안녕하세요. 어린이 매일성경 친구들, 어린이 매일성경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칠일 토요일이에요. 와, 이월의 마지막 주예요. 이제 다음 주면 학교 가요. <gasps> 우와, 엄마도 살짝 부담이 돼요.
음,
이제 수업 준비도 해야 되고, 근데 우리 연수도 이제 수업 준비도 하고 학교도 가야 되잖아요. 그쵸? 책가방에 책도 챙기고, 준비물 다 챙기고, 우와, 조금 긴장된다.
음, 네, 네.
엄마도 조금 긴장돼요. 자, 삼월달 되면 또 연수랑 엄마랑 또 이렇게 성경 묵상을 꼬박꼬박 잘 할 수 있을지 또 계속 기도하면서 또 이 매일 성경을 듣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도 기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몇 장일까요?
시편 사십구 편에서
사십구 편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예요.
<gasps> 왜 이렇게 많아요?
아, 오늘 조금 길어요?
오늘 십 절로 자르면 안 될까요?
아, 오늘 근데 말씀도 너무 좋아요. 사실 어제, 어제 우리가 찬양했잖아요.
아, 네.
싱 할렐루야, 싱 할렐루야. 이게 어제는 사십팔 편에 연수가 오늘 어제 엄마 입도 뻥끗 못하게 해가지고 말 한마디 못했는데 사실은 사십팔 편의 그 말씀을 찬양으로 표현을 한 거거든요.
그런데 있잖아요.
어, 네.
댓글 보니까 샘물님께서 어제, 엊그저께 댓글이었나, 샘물님께서, 어, 나는, 나는 공주인가봐.
네. <laughs> 왕왕왕왕 공공공공 나는 공주다.
아, 그거 아니구나.
하나님 나라에 나는 공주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그거는 그저께.
어, 그거, 근데 그 노래를 제가 몰라가지고요.
음. 아, 그래서
다른 거로 대체해드릴 수 있는데,
<laughs> 엄마가 대신 답글 썼어요.
저도 가끔 썼어요.
아, 그랬어요? 음. 그래서 어제 말씀은 어, 저 북방에 있는 시온성 큰 왕의 성일세 이렇게 우리 신나게 찬양을 했고 솥뚜껑도 갖고 오고 <laughs> 냄비 뚜껑에 젓가락 가지고 와서 쿵짝쿵짝 쿵짝 하면서 그렇게 말씀을 읽고 적용을 했어요.
네. 네.
비록 연수 혼자 떠들었지만 그래도 찬양하는 자체가 참 너무 기쁘고 감사했어요.
예.
오늘은 사십구 편이에요. 한번 읽어볼게요. 가까이 오세요.
사람, 사람,
여기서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엄마가 읽어볼게요. 사람들이요, 여러분들 이 말을 잘 들어보세요. 귀를 쫑긋 기울여 줘보세요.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이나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다 들어보세요. 제가요, 저의 입은 지혜를 말할 거예요. 제 마음은요, 명철에 관한 것을 말할 거예요. 제가 지혜로운 말에 귀를 기울이고 수금을 타면서 기타를 치면서 피아노를 치면서 저의 수수께끼를 비유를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라고 지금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뭔가를 얘기하려고 해. 뭘 얘기하려고 이렇게 노래를 맞춰서 노래로 표현을 하는 걸까? 한번 볼게요. 오 절, 우리 연수 한번 읽어보세요.
불행한 때에 내가 어찌 두려워하겠습니까? 간사하게 속이는 자들이 나를 둘러, 둘러칠 때에 어찌 내가 무서워하겠습니까?
둘러. 자, 이게 무슨 뜻일까요?
둘러칠 때 왜 무서워하냐요?
음, 잠깐만. 잠깐만요. 이거 소리를. 음, 오 절에 내가 두려워, 불행할 때, 나를 언제 내가 불행할까? 언제 나에게 재난의 날이 오는 것 같아요. 여기 새 번역 성경에는 재난의 날이라고 그랬어. 굉장히 괴롭고 힘든 날이라고 그랬는데, 괴롭고 힘든 날이 여기서는 보면 간사하게 나를 속이면서 나를 비방하는 자들이 나를 막 둘러싸서 나를 막 비방할 때, 그때가 마음이 너무 괴로운 거야. 학교에서 왕따 당하는 경우 있잖아.
네.
우리 연수도 혹시 그런 적 있어요? 마음으로 친구들이 다 나를 따돌리는 것 같고 그래서 너무 마음이 괴로운 적 혹시 있어요?
없어요.
어, 근데 엄마는 이렇게 학교에서 보면 친구들이 한 친구하고 안 놀아줄 때가 있어. 막 비방하고 막 한 명을 이렇게 괴롭힐 때가 있어.
엄마 그런 사람 없, 없다면서요.
전에 봤어, 전에.
전에?
어, 전에. 근데 여기 오 절 말씀이 그거야. 불행할 때, 너무 재난의 날, 힘든 날. 나 그거 무서워하지 않아요. 나 어찌 두려워할까? 저 두려워하지 않아요. 간사하게 속이는 자들이 나를 막 삥 둘러서 저를 칠 때에 저요? 무서워하지 않아요. 요즘 그런 말이, 요즘, 요즘에 코로나, 요즘이 아니고 <laughs> 코로나 때 보면 예수 믿는다고 하면 괜히 움츠려들어.
요즘에.
괜히 어, 저, 너 예수님 교회 다니냐? 이러면서 삥 둘러서 나를 치려는 듯한 그런 시선들이 많이 느껴지는데 오 절에는 뭐라고 돼 있냐면 내가 어떻게 두려워하겠어요?
네.
저는 무서워, 어떻게 제가 무서워하겠어요? 저는 무서워하지 않고 저는 그렇게 재난의 날, 불행의 날에 저는 두려워하지 않아요. 라고 오 절에서 말했어. 그래서 나를 둘러 삥 둘러서 진치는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육 절 읽어보세요. 육 절.
그들은 자기들의 돈을 믿고 사는 사람들이며 자기들의 재물을 자랑하는 사람입니다.
어, 돈 많다고 그냥 떵떵거리며 자랑하는 사람이래요. 또 칠 절에 근데 사람은 자신의 목숨을 돈을 주고 살 수 있을까요?
없어요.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한테 목숨을 사겠다고 하나님한테 돈 주고 하나님 저 목숨 하나 살게요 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안 돼요.
아, 아, 그렇게 할 수가 없죠. 여기 새 번역에도 보면 속전을 지불하고 생명을 속량할 사람이 없다고 그랬어.
네. 네.
돈을 가지고 어떻게 사람을, 사람의 목숨을 사겠어? 영혼을 사겠어?
그러게요.
그치. 사람의 영혼을 살 수 있는 건 딱 하나 있어.
뭔데요?
예수님의 피. 예수님이, 예수님 당신의 몸을 버려서 우리 영혼을 사셨어. 예수님 외에는 그 어떤 것도 돈을 가지고 영혼을 절대 살 수가 없어. 응. 돈이 아무리 많아도 자기 영혼을 살 수가 없다?
헐.
나 하나님, 나 돈 이따만게 많으니까요. 저는 천국 통과시켜주세요. 라고 말할 수 있을까?
안 돼요.
어, 천국, 천국 통과가 안 돼. 그래서 팔 절에 한번 볼게.
팔 절.
음.
사람들의 생명값은 너무 비싸며 아무도 많이 나와서 아무리 많이 내어도 살 수 없습니다.
아무리 내어도 사람의 생명값, 천국 가는 값이 너무 비싸서 돈을 아무리 많이 내도 살 수가 없대. 돈 갖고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네.
어, 사람의 생명은 돈 가지고는 살 수가 없어. 없어요. 구 절.
구 절. 돈을 많이 낸다고 좋은 것이 아닙니다.
아니, 그런 말 없잖아.
영원히 살고 또 많이 죽지 않는 것입니다.
아, 돈을 많이 낸다고 사람이 영원히 사는 것도 아니고 돈이 많다고 죽지 않는 것도 아니에요.
제가 아까 뭐라 읽었는데요?
뭐, 뭐라더라? 돈을 많이? 몰라. 이상하게 정신 바짝 차리고 하나님 말씀 제대로 읽어야 돼요. 자, 요새는 돈이 많으면 다인 줄 알아. 그래가지고 영혼을 끌어와서라도 아파트를 사고 싶어해. 어?
왜요?
근데 돈이, 돈, 돈을, 돈이 주인이 되면 안 되거든. 근데 돈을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어도 영원히 살 수가 없잖아. 어떤 사람들은 자기 유전자 디엔에이를 무슨 복-, 저, 정보를 저장하고 냉-, 냉동을 해놨다나?
네.
뭐 그래가지고 영원히 살 것처럼 무슨 이상한 걸 할 거래. 어? 근데 아무리 돈이 많아도 영원히 살 수가 없어.
그래요?
그렇지. 자, 십 절. 봐봐.
보십시오. 지혜는 지혜 있는 사람도 죽고 어리석은 사람도 멍청한 사람도 모두 깨꼬닥 깨꼬닥.
지혜 있는 죽습니다. 오, 여기 쉬운 성경에는 멍청한 사람이라고 되어 있어.
원래는 뭐라고 돼 있는데요?
원래는 어, 여기가 새번역 성경에는 우둔한 자라고 되어 있거든.
네.
어리석은 자, 우둔한 자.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멍청한 사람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
야.
어리석은 자. 봐봐. 지혜 있는 사람도 죽고 어리석은 사람도 멍청한 사람도 모두 다 죽어.
그쵸?
그럼
과학자들도 사실 죽잖아.
이번 생은 그럼 좀 멍청하게 살고 죽어야겠어요.
그럼 이번 생이 뭐예요? 왜 이번 생이라고 말해요? 그럼 다음 생도 있나요?
이번 생, 이번 생 끝난 다음에 천국 가죠.
그렇죠.
왜요?
다음, 혹시나 또 다음 생에 또 사람으로 태어난다는 이상한 소리를 하실까 봐서.
제가 언, 뭔데요?
아, 그랬군요.
다음에 어떻게 사람으로 태어나요?
맞아요. 우리는 이제 한 번,
이제 유령 같은 거밖에 없는데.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뭐가 있냐면 심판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의 영혼은 다시 뭐 이 세상에 뭐 사람으로 오지 않아요.
근데 갑자기 궁금해진 게 있는데요, 여러분들.
네. 네.
이렇게 영혼이 나오고 심판하러 가면은 몸은 불투명할까요?
음.
아니면은 불투명하지 않을까요? 아니면 아예 투명해가지고 보이지 않을까요? 아니면은
몸은 새 몸을 입죠. 이래 우리 육신의 몸은 썩어서 흙이 됐잖아요.
그럼 나, 나 그럼 죽을 때 할머니 쭈글쭈글 됐는데 그러면 그때 갔을 때도 할머니처럼 쭈글쭈글하게 생기게 돼요?
그때 가보면 알겠죠? 아무도 가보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새 몸을 입는데요.
아,
자, 이제 볼게요.
저는, 저는 새 몸을 고를 수 있다고 하면은 핑크핑크한 고양이를 하겠습니다.
<laughs> 그럴 일은 없어요.
아니에요.
예수님의 형상, 예수님의 형, 사람의 형상, 인자의 모습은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예수님의 형상으로 변화되는 존귀한 사람이에요.
저는 그러면, 저는, 저는 그러면 머리카락은 분홍색이고 발가락은 전부 다 분홍색이고 입술도 분홍색이고 코도 분홍색인 사람이 돼가지고 갈 거예요.
고양이가 될 수가 없어요. 그거 할 수 있어요. 힘을 꽉 주고 숨을 참아봐봐요. 그럼 얼굴이 새빨개지거든요. 그러면 돼요.
<laughs> 어.
<laughs> 알겠죠? 자, 십일 절.
십일 절 무덤에 무덤이 영원히 그들의 집이 될 것이며 묘지가 다대로 대대로 그들의 사는 집이 될 것입니다.
대대로 어,
그들이 이름을, 이름으로 땅을 사지만 결국 그 사람은 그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들의 이름으로 다른 사람들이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겁니다. 지혜 있는 사람도 죽고 어리석은 사람도 죽고 돈 많은 사람도 죽고 돈 없는 사람도 다 죽어요. 그래서 다 죽고 나면 뭐가 자기네 집이 되냐면 십일 절에 무덤이 그냥 자기네 집이 된대. 묘지가 대대로 그들이 사는 집이 되는 거야.
아니에요. 지옥이, 지옥이 그 무덤이랬어요.
음, 그래. 근데 봐봐. 그들이 아무리 부자가 있잖아. 부자 막 회장님이 자기의 이름으로 땅을 샀어.
음.
그래도 그 사람도 죽으면 그 땅 다 가지고 있어요?
그 땅을 다 가지고 있는다고요?
그 땅을 다른 사람이 차지하죠. 아무리 자기 이름으로 산다 해도.
그쵸?
그래서 십이 절에 오, 응.
십이 절에 사람들이 아무리 돈이 있어도 영원히 살지 못합니다. 왜냐면 동물처럼 그들도 죽을 거기 때문이에요.
맞아요. 그들도 다 죽거든요. 자, 십삼 절. 이것이 자신을, 자신을 굳게 믿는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일이며 그들의 말을 따르는 사람들이 치르는 대가입니다.
네.
하나님을 안 믿고 누구를 믿는 사람들한테 일어난다고?
자신을 굳게 믿는 사람이요.
그쵸. 자기 자신. 나는 나 자신을 믿어. 나는 나의 주먹을 믿어. 나는 나의 똑똑한 머리를 믿고 나는 박사님이고 하니까는 나는 학자니까 나는 나를 믿어. 나의 학식과 나의 논리력과 나의 이성을 믿어. 이러는 사람들을, 이러는 사람들한테 일어난대. 그냥 다 죽는데 아무리 잘난 척하고 박사님이고 그래도 다 죽어버려요.
음,
그리고 그들의 말을 따르는 사람들, 그러니까 사상가들 있어. 현대 사상가들, 철학가들 막 티비에 나와서 엄청 똑똑하게 말하는 사람들 있잖아.
네. 네.
그 사람들 말을 막 쫓아가. 막 가령 뭐 도올 김용옥이다. 그럼 그 사람이 자기가 엄청 똑똑한 척해. 하나님 없고 하면서 막 혼자 자기가 자기를 믿는 말을 막 해. 그럼 그 사람이 진짜 맞는 줄 알고 졸졸졸졸 따라가는 사람들은 있잖아. 이런 똑같이 이런 대가를 치르게 되어 있어. 알겠어요?
음.
셀라. 그 다음에 그들은 십사 절.
그들은 양과 같이 죽음 앞에 엎드릴 것이며 사망이 그들을 치며 다스릴 것입니다. 아침이 되면 정직한 사람들이 그들을 다스릴 것입니다. 그들은 육체, 그들의 육체는 무덤에 묻혀 썩어질 것입니다.
그들의 육체는
무덤이 그들에게 호란스러운 저택이 될 것, 호화스러운 저택이 될 것입니다.
호화스러운 저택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난 나의 주먹을 믿어.
네.
그리고 아, 난 저분을 따라가야 되겠어. 저분의 말이 진짜인 것 같아. 라고 쫓아가는 사람들은 양들처럼 다 죽음 앞에 엎드릴 거야.
음.
죽음 스올로 끌려가게 되고 사망이 그들을 치며 다스리고 그 사망 죽음이 그들의 목자가 될 거래.
네.
그래서 아침이 되면 날이 밝잖아. 그러면 이제는 그, 그런 사람이 아니라 정직한 사람들이 그들을 다스리게 될 거예요. 그리고 아까 말했던 나는 나의 주먹만 믿어. 이런 사람들은 그들의 육체는 무덤에 묻혀 썩어질 거예요. 무덤이 그들에게 호화스러운 저택이 될 거야. 저택이 돼본들 무덤이 자기네 집이야.
호.
<laughs> 그쵸? 그러나 십오 절 읽어보세요.
그러나, 그러나 하나님은
와, 내 영혼을 무덤에서 건지실 것입니다.
부... 근데 왜 이거는 작은 글씨로 초록색, 파란색이 됐어요?
아, 여기 작은 글씨는 지금 새번역 성경이에요. 여기 위에 큰 글씨는 엄마가 일부러 지금 쉬운 성경 버전 해놓고 밑에는 새번역 성경을 해놨거든요.
음.
나중에 편집할 때는 새번역 성경은 안 나올 거예요.
자, 하나님은 내 영혼을 무덤에서 건져 주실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는 돈이 많고 돈이 있고 돈 뭐 가난하고 똑똑하고 어리석은 사람이고 다 죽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무덤에서 건지실 거예요. 왜냐하면 그분이 나를 붙드시기 때문이지요. 렐라.
샬롬.
자, 그래서 십육 절.
어떤 사람이 부자가 된다고 하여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집이 번성, 어떤 집이 번성한다고 하여 못마땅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어떤 집이 못마땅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사실 엄마도 그런 적 있어. 아, 저기 저 집사님은 집이 오십 평이나 되고, 와, 집도 되게 좋다. 이 층에, 와, 정말 부럽다 하면서 마음이 조금 슬퍼질 때가 솔직히 가끔 있어. <laughs> 솔직히 있어. 근데 그렇게 부자가 된다고 하여서 두려워하지 말고, 어떤 집이 막 잘 되고 사업이 잘 되고 돈도 되게 많이 번다고 해서 못마땅하게 생각하지 말래요.
네.
알겠어요?
네.
연수도 다른 친구네 집에 갔을 때 그네 친구 집이 너무 좋고 막 이 층 집이고 막 냉장고도 엄청 좋고 하면 집에 와서 엄마한테 막 뭐라고 그러잖아.
네.
그런 거 있지. 근데 하나님 앞에서는 그런 게 다
저희 집은 근데 이사를 가야 돼요.
어, 맞아요. 이사 갔으면 좋겠어요. 기도합시다.
왜냐하면요, 집이 너무 작고요, 여러분들.
음. <laughs>
물건을 둘 데가 없고.
음, 감사하고 살다 보면 또 이사를 갈 수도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야지.
그거랑 전혀 상관이 없거든요. <laughs> 우리는 말씀 묵상하는 거거든요.
알겠어요.
자, 이제 십칠 절. 그것은,
그것이 사람들을 죽을 때?
그것은 사람은 죽을 때에 자기 소유를 가져가지 못하기 때문이거든요. 그리고 그가 쌓은 영광이 그 사람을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어.
아무리 부자가 되고 아무리 회사가 사, 뭐 엄청 잘 돼. 그래도 십칠 절에 왜냐면 어? 사람은 죽을 때 자기 소유를 백 원도 못 갖고 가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제가 있잖아요.
어. 네. 네.
하나님을 잘 믿고 지금 당장 천국에 간다면은 지금보다 더 멋진 집을 누릴 수 있지 않을까요?
음. 음. 그렇죠. 하늘나라 집이.
근데 죽기가 싫어요. 아플 것 같잖아요.
<laughs> 아, 그런 걱정은 하지 맙시다. 그냥 하루하루 기쁘고 감사하게 살아가요.
그런데요.
자, 이제 십팔 절.
<laughs> 근데 지금 인생, 지금의 인생은
우리 지금 살아, 육체로 살아있는 이 인생도 엄청 귀한 시간이에요. 육체로 살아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열심히 잘 살아내야 돼요.
귀한 시간이니까 귀하게 해야죠. 귀한 사명이니까 귀하게 살아야죠.
알겠지요? 그렇죠.
그런데 왜 우리는 귀하게 못 살아요?
아, 귀한 삶인데 왜 우리는 이렇게 막 부자 집에서 사는 게 아니냐고?
네.
귀하다는 정의가 자, 음, 부자면 귀한 거야?
당연하죠.
부자인데도 귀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 하나님 안 믿고 나는 내 주먹만 믿어. 이런 사람은 금방도 여기서 말했잖아. 그런 사람들은 다 죽어. 짐승처럼 죽어버려. 무덤이 지네 집이 돼버려. 이렇게 말했잖아.
음,
지금 이거 얘기해 주는 거야. 시편 사십구 편에서. 연수가 금방 했던 질문들에 대해서 대답을 해주는 내용이 시편 사십구 편 내용이에요.
네.
음, 자, 그래서 십팔 절에 그는 살아있을 때만 자기가 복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사람들은 모든 일들이 잘 될 때 그를 칭찬할 거야. 살아있을 때는 아유 잘 사네 하는데 사실은 살아있을 때만 그렇지 죽으면은 무덤이 지네 저택이야.
어,
음. 그리고 부활하지도 못해. 생명의 부활로 부활하지도 못하고 심판을 받아. 꼭 막 이 땅에서 잘 살아본들, 물론 잘 살아야지.
음,
정말 하나님께 축복받고 잘 사는 것도 하나님께 영광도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못 살아도 하나님께 영광을 또 돌릴 수도 있어요.
네.
부자가 되고 부자가 안 되고 돈이 있고 돈이 없고 유식하고 무식하고 그게 중요한 건 아니야. 우리가 아무리 유식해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그는 아무리 박사님이어도 무식한 놈이야.
음, 네.
음, 그쵸? 자, 십구 절. 그러나 그는 반드시 아무리 똑똑해도 아우 정말 살아 저 사람 복 많이 받았네라고 생각해도 그러나 십구 절 그는 반드시 그 조상들이 있는 곳으로 돌아갈 거예요. 조상들은 어디 있어? 무덤에 있지. 어, 아무리 잘났어도 그 사람들도 그냥 조상들이 무-, 누워있는 그 무덤에 돌아갈 거예요.
헐. 음, 돌아가는 거.
그는 더 이상 빛을 보지 못할 거라고요. 아무리 잘 살고 부자여도.
음. 예.
음. 그래서 이십 절에 뭐라고 돼 있지? 우리 연수가 크게 한번 읽어보세요.
사람이 아무리 돈이 있어도 깨닫지 못하면 멸망하는 동물들이고요.
맞아요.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동물하고 똑같대요. 그래서 하나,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그 심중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고 그래요. 그리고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은 Y책 있잖아. 연수 책 읽어보면 거기도 막 진화됐다고 하고 하나님 없다고 막 우주가 빅뱅 이론에도 진화됐다고 이렇게 하잖아. 어?
네.
그러니까 아무리 똑똑해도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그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하고 똑같아요.
음,
돈이 아무리 많은 회장님이어도요, 그냥 죽으면은 무덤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아까도 맨 처음에 나왔지. 돈이 많다고 영혼을 살 수가 없지.
네.
그치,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서 예수님이 우리 영혼을 사주셨어.
네.
그래서 연수가 아까 어, 그래도 이 땅에서 잘 살아야 되잖아요. 막 이런 질문에 대해서 사십구 편에 고라 자손의 그 후손들이 찬양대에서 찬양시를 지어서 지금 사십구 편에서 음률을 맞춰서 노래를 하면서 연수가 하는 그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해주는 내용이 시편 사십구 편 내용이에요. 그래서 사십구 편은 이게 시, 노래거든. 지휘자를 따라 부른 노래. 이거는 찬양곡의 가사예요. 가사 이게 시편이. 악보는 안 보이죠? 악보는 안 보이는 이건 가사예요. 알겠어요?
네.
자, 오늘 우리 연수 깨달은 말씀.
요즘 세상에서 잘 살지 말고 그 다음 세상에서 더 잘 살자.
요즘 세상에 잘 살아야지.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잘 살고 못 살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를 경외하고 예수님을 믿고, 응?
잘 살아야죠. 저 엄청 말을 끊으시네.
예수님 생명으로.
어린이 성경인데도 불구하고.
아, 죄송합니다. 오늘은 또 엄마가 말을 많이 했다고 우리 연수가 또 <laughs> 불만입니다. 자, 어, 또 깨달은 말씀.
아, 아까 말했었는데.
아, 이 생에, 이 삶에서는 잘 살든 못 살든 하늘나라 가서 복 받자.
응.
맞아요. 우리는 하늘나라의 유업을 이을 상속자예요. 겁나 우리는 멋지고 존귀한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불러주셨어요.
맞아요.
알겠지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거에 가끔은 슬프다가 기뻤다가 할 때가 있어.
네.
가끔 우리 집은 뭐 오 층인데 엘리베이터도 없어. 이런 마음 들 때도 있고. 어? 근데 그런 게 눈에 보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다 하잖아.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네.
어, 우리, 우리 성도님들에게 할 말씀 있어요?
재밌게 봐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천국 가서 봅시다.
음, 천국에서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 하늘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상속자로서 이 땅에서도 정말 행복하고 감사하게 오늘 하루를 살아요. 자, 그러면 연수도 인사.
안녕!
<laughs> 샬롬.
안녕 친구들, 다음에 또 봐요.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I love you. 안녕.
음, 그런 거 말고 그냥 감사하면 오늘 하루 삶을 대, 좋다고 하면 좋지.
음.
네, 샬롬, 안녕, 안녕.
안녕. 안녕.